샤론코치의 북클럽 다카하마 마사노부의 아이 낳고 10년 후회가 남는다면 10세부터 다시 키워라. 자, 10살부터 자녀 양육에 다른 방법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81페이지 보면요. 사춘기부터 공부 성적을 올리려면 게으름을 물리치게 하는 것이 먼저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춘기 때 사실 아이를 공부시키는 게 쉽지는 않죠. 그래도 공부를 중단할 수 없으니까 제 생각에도 기본적인 거는 이어나가는 게 맞다라고 보는데 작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춘기 아이들은 대체로 게으르다. 사춘기가 되면 공부에 대한 아이들의 태도도 달라지는데 남녀를 불문하고 대체로 게을러진다. 그래서 초등학교 3학년 6월쯤이면 많은 어머니들의 아이의 게으름 문제로 상담하러 학원을 찾는다. 그래서 이런 식의 상담이 줄을 잇는다. 전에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숙제부터 했는데 요즘엔 전혀 하지 않아요. 하루에 한 페이지씩 꾸준히 문제집을 풀던 아이가 요즘에는 며칠씩 미루다가 한꺼번에 몰아서 풀지 뭐예요. 또 초등학교 3학년이 되면 아이들은 억지를 부리기 시작한다. 왜 꼭 공부를 해야 돼? 난 커서 선생님이 될 것도 아닌데. 마치 큰 결심을 품은 듯 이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한다. 아이가 그럴 때는 일일이 정색하며 대응하지 말고 원래 그런 식이니까 하면서 이해하고 넘어가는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다. 여기서 이제 재미있는 얘기가 작가가 저학년 때는 속임수가 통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가 점점 게을러지면서 많은 어머님들이 저학년 때는 성실했는데 왜 저렇게 변했지? 하며 한숨을 내쉰다. 그러나 그때는 단지 부모들의 속임수가 통했던 것일 뿐이다. 책 표지에 공부한 페이지 수만큼 스티커를 붙이면서 기뻐하는 것은 기껏해야 2학년 때까지다. 3학년이 된 이후부터는 무언가 다른 동기가 필요하다. 아이들이 게을러지는 것을 조금이라도 막기 위해서는 저학년 때 미리 공부를 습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절대로 오늘은 안 해도 돼 라는 예외를 허락해서는 안 된다. 숙제가 있든 없든 부모가 따로 말하든 그렇지 않든 아이가 스스로 알아서 책상 앞에 앉을 정도로 엄격하게 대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작가가 혹시 제가 쓴 엄마 주도 학습을 읽지 않았나 생각했습니다. 너무 제 생각과 딱 맞아서요.
사춘기 이전에 공부 습관을 만들지 않으면 사춘기를 넘기기가 좀 어렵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또 다른 내용을 보면요. 모를 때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우는 게 중요하다. 모를 때 모른다고. 자, 학력의 기초가 되는 상상력과 집중력을 기를 수 있는 시기는 초등학교 3학년까지다. 게으른 3학년을 잘 극복하고 5학년부터 자신에게 맞는 공부 방법으로 성적을 올리기 시작하면 뿌리는 매우 단단해진다. 훗날 희망하는 학교까지 가는 코스가 탄탄해지는 것이다. 특히 5학년쯤 되면 아이의 성향에 맞는 다양한 형태의 복습이 가능해지는데 바로 이런 습관을 통해서 학력을 한 단계 더 신장시킬 수 있다. 복습의 핵심은 모르는 문제를 그대로 지나치지 않는 것. 내가 추천하고 싶은 것은 복습 노트다. 이러면서 이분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오답 노트를 이야기합니다. 자, 또 하나는 학력 향상을 위해 복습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성실함이다. 성실함. 자, 성실함 의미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건 조금 다르니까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84페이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실함은 모르면서 아는 채 하지 않고 싫다거나 못한다는 말로 도망가지 않고 못하면 남보다 몇 배로 노력하는 곧고 한결같은 성품을 말한다. 성품이 학력과 무슨 상관이야 하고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성실함은 학력과도 깊은 관련이 있다. 저는 작가의 이 내용을 절대 경쟁이라고 말하죠. 절대 경쟁. 나는 오늘 이만큼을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키라는 거죠. 저는 그거를 절대 경쟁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래서 부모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자세를 알려줍니다. 아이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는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다. 어렸을 때부터 모르는 건 잘못이 아니야. 넌 괜찮아 하고 안도감과 자기 긍정을 심어주자. 이것이 훗날 아이의 학력을 향상시켜주는 중요한 기초가 된다. 그러나 대부분의 어머님들은 이 부분에 취약하다. 몰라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라고 아이를 너그럽게 대하기는커녕 왜 이런 간단한 것도 모르니? 어제 풀었던 문제잖아 하며 아이를 몰아붙이는 경우가 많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하는 것은 칭찬해 주어야 할 용기 있는 행동인데 오히려 너는 도대체가 다시 풀어봐 하고 화를 내는 것이다. 그럴수록 아이는 공부에 흥미를 잃게 되고 심한 경우 공부를 진짜로 싫어하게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하자. 자, 이 책은요. 사실 제가 전체를 읽어보고 저랑 공감되는 부분도 있었고 사실은 이건 좀 아닌데 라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책이라는 건 여러분 모든 페이지가 여러분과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냥 내가 중요한 것만 얻으면 그게 맞습니다. 자, 이 책을요. 제가 조금 더 소개한다면 첫 번째 인트로 있고요. 1장은 그 집 부부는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2장은요. 그 집 아이는 혼자서도 잘합니까? 3장은요. 어머니 지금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4장은 아버지 지금 당신은 잘하고 있습니까? 5장은요. 사춘기 아이 어떤 부모를 원할까요? 이렇게 5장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3학년하고 초등학교 4학년은 다르다. 자녀 양육도 다르고 교육 방법도 다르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샤론코치 이미애였습니다. 다음에 다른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